자, 4차 방정식의 가장 큰 근을 알파, 가장 작은 근을 베타라고 할 때 차를 구하여라 그랬어요. 자, x에 대한 4차, 2차, 복이차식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x제곱 빼기 4x는 0. 자, large x 공통인수를 묶어주면 x 빼기 4는 0이 되고요. 자, large x가 x제곱이니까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. x제곱, x제곱 빼기 4는 0. 자, 4는 2의 제곱과 같기 때문에 x제곱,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죠. 그러면 x는 0 또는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2가 되죠. 근데 가장 큰 근 2가 알파고요. 가장 작은 근 마이너스 2가 베타가 되기 때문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에서 4가 되겠네요.